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나라의 첫 번째 교회요 라는 말씀으로 함께 전도사님과 말씀을 들어보려고 해요. 그럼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처음 교회예요. 처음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고 이웃사랑이 가득했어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처음 교회를 칭찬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첫 번째 교회가 있어요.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아주 아주 옛날 옛날 우리나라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런데 서상륜과 그리고 동생 서경조가 중국에서 선교사님을 만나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가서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성경책을 가지고 우리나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옛날에는 성경책을 가지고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괴롭힘을 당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면 괴롭힘을 당했어요. 그래서 서상륜과 서경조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어떤 한 마을로 도망갔어요. 그래서 그 마을에서 말씀도 전하고 예수님도 전해서 교회를 세웠어요. 그러면 서상조와 서상륜이 어떤 마을로 도망가서 어떤 교회를 세웠는지 우리 주일날 와서 함께 목사님과 전도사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주일날 봐요. 안녕!